10분 짬내서 수능 짱이 되는 짬수학의 정준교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17강이요. 기초적인 행렬의 진위 판정에 대한 문제들이요. 그 다음에 18강까지 연결될 텐데요. 자, 우리가 행렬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곤란을 겪는 것이 뭐예요? 바로 진위 판정의 문제죠. 자, 그 진위 판정의 문제들을 앞으로 절대 고민하지 않도록요. 선생님 나올 수 있는 모든 내용들 다 정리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오늘 기초적인 내용 먼저 몇 가지 내용들을 같이 볼 텐데요. 자, 거기 1번에 보시면, 자, 이쪽에 와서부터 천천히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우리가 가장 가장 잘 알고 있었던 건요. A, B, B, A 했던 거는 우리 앞쪽에서요. 기본적으로 정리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할 거는요. 우선 첫 번째, A 곱하기 B가 영행렬이면 둘 중에 하나가 영행렬이냐? 이거 틀렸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근데 이때 여러분들 반드시 같이 하셔야 되는 내용들 같이 정리하도록 할게요. 이때요. A의 역행렬이나 B의 역행렬 중 적어도 하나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것까지 같이 알아야 이것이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죠. 오케이? 야, 적어도 하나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결국 뭐예요? 둘 다 존재하지 않던지 하나만 존재하지 않는 거야. A가 존재하고 B가 존재하지 않던지 반대인 경우든지요. 자, 그렇다면 선생님이요. 이건 아예 만들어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우리가 보통 영인자라는 말도 쓰는데요. 역행렬 없는 거 아무거나 생각해봐. 예를 들어서 1, 6, 2, 3 이러면 역행렬 없죠. 그럼 여기다가 여러분 스스로가 이제는 0, 0, 0, 0을 만드는 걸 알려드릴게요. 무슨 맨날 발레 만들고 이러는 게 아니라요. 자, 1행이 1, 2죠. 그러면 자, 여기에 1열에다가 거꾸로 2, 2를 쓰세요. 2행이 3, 6이죠. 그러면 6, 3을 쓰세요. 그리고 대각선에다 마이너스 붙여봐. 플러스 2, 마이너스 2, 0. 마이너스 6 플러스 6, 0. 6 마이너스 6, 0. 마이너스 18 플러스 18, 0. 와. 근데 이 경우는 둘 다 뭐가 존재하지 않니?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 놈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 이걸 1-1이라 그러면 1-1에 A의 역행렬이 존재하고요. AB가 0이면 자, B는 0이냐? 이랬을 땐 이거 분명히 뭐예요? 참이죠. 알고 계시죠? 왜? 요 앞에다가 A 역행렬을 이렇게 곱해버리면 양쪽으로요. 좌변, 우변에다가 이쪽이 어떻게 되니? AB, 자, 여기는 0 이러면서 이게 단위행렬이 되죠. 그래서 따라서 여기가 B만 남죠. B는 0이다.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이와 같은 성질로부터 우리는요, 보통 인수분해되는 식이요. 예를 들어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8이는 0이다. 이렇게 주어졌어. 그래서 이게 a 마이너스 4e, a 플러스 2e, 는 0이다. 이런 게 성립한다고 하더라도요. 이쪽에서 이쪽은 못 간다는 거죠. 여기서 이게 안 된다는 거지. A-4E가 0에서 A가 4, 2 또는 A는 마이너스 2, 2 이와 같은 것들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아주 기초적인 이 사실들 OX의 가장 기본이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여기서 분명히 알라 그랬어. A와 B 중 적어도 하나는 역행렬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랑 같이 하려고 그랬고요. 자, 2-2요. 자, 2-1이요. 자, 우리가 기초적인 것 중에서 이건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A가 영행렬이 아니고요. 자, 이건 흰색으로 쓰는 건 그렇게 이제는 다 알고 있는 거라 그래서, 야, 이럴 때 B하고 C하고 같냐? 이것도 분명히 뭐예요? 틀린 예죠? 그리고 이때도 A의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데 반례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하죠. 예를 들어 이런 반례도 좀 알아놔봐. 재밌는 반례죠? 예를 들어서 다른 숫자를 여기다 곱하더라도 다른 거 BC가 달라. A가요. 이런 거 봐봐. 1111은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요. 뒤에 있는 거 0 만들어주죠. 이렇게 곱해보세요. 그래서 분명히 AC, BC는 곱해서 0, 0으로 똑같아. 그렇다고 B하고 C하고 같냐? 안 같아. 그리고 이때 중요한 건 A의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이쪽에서 2-2요. 어? A의 역행렬이 존재해. 그 다음에 AB, BA면, 아, BA래요. AC요. 자, AC이면, 자, B는 C냐? 이 경우는 어떠니? 분명히 참이죠. 그래서 역행렬의 존재 유무가 우리가 OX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역행렬, 역행렬 곱해버리면 B하고 C다 같다는 거 나오죠. 오케이? 자, 세 번째요. A가 0이면, 자, A제곱이 0이면 A는 0이냐? 야, A가 0이면 A제곱은 0, 이건 되죠. 그렇지만 A제곱이 0이라고 A는 0 아니다. 야, 이거 틀린 것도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야. 근데 이때 대박. 제일 중요한 거 이거예요. 잘 봐. 야, 이때요. A제곱이 0일 때는요. 절대 A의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아요. 뭐라고요? A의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다고요. 오케이? 왜요, 선생님? 잘 들어봐. A제곱뿐만 아니라 A의 n제곱이 0이라는 조건이 있으면요. A의 역행렬은 절대 존재할 수 없어요. 증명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 A제곱 가지고 해보자. 야, 그러면 A제곱이 0일 때 얘의 역행렬이 존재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A의 역행렬이 존재한다고, 자, 이거 잘 적으세요. 가정을 해보세요. 그럼 지금 A제곱이 0이었는데 이쪽에다가 각각 A의 역행렬을 이렇게 곱할 수 있죠. 그래서 A n제곱일 때도 마찬가지야. 이게 n개 있으면, 예를 들어 10개 있으면 요 앞에다가 A 역행렬 9개를 곱할 수 있다고요. 그러면 n개 있으면 n-1개를 곱할 수 있다고요. 그럼 여기 쪼르륵 이런 게 다 단위행렬되고 A가 0행렬이 나와버려. 근데 여기 봐라. 0행렬은 무슨 행렬? 0행렬은 역행렬이 분명히 없어요.
뭐라고? 역행렬이 없단 말이야. 야, 역행렬이 없어. 처음에 역행렬이 존재한다고 가정했죠. 결론이 뭐가 돼버리니? 모순이 된다고요. 그래서 A제곱이 0일 때 혹은 AN제곱이 0일 때 A의 역행렬이 존재한다는 가정 자체가 틀리다고요. 그래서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증명하는 걸 뭐라 그래? 귀류법이라고 얘기를 하죠. 오케이? 자, 그래서 A제곱이 0일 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역행렬 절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또 하나 이쪽으로 다시 오셔서요. 여기 문제를 써놨기 때문에, 자, 문제를 써놨기 때문에 이쪽 걸 할게요. 자, 오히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3학년 때 중요한 거는요. 자, A제곱이 0일 때라는 이런 조건이 있을 때 다음 같은 조건들 상당히 중요하죠. 첫 번째요. 2 더하기 A와 2-A가 서로 뭐요? 역행렬이라는 거예요. 선생님 왜요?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역행렬 공부했었는데요. 야, 2 더하기 A하고 2-A를 이렇게 곱해보세요. 그럼 뭐 되니? 2제곱 마이너스 A제곱 되죠? 근데 A제곱이 얼마래? 이게 0이래요. 그러면 여기가 단위행렬 2만 나왔죠? 야, 둘이 곱해서 단위행렬이 됐어. 둘이 무슨 관계야? 역행렬 관계예요. 오케이? 오케이? 야, 두 번째. 자, 2 더하기 A와 2 마이너스 A 더하기 A제곱이요. 그 다음에 여기 부호 반대로 돼 있는 여기 마이너스일 때 여기 플러스 있는 것도 서로 역행렬 관계예요. 오케이? 왜냐면 2 더하기 A하고요. 2 마이너스 A 더하기 A제곱 이렇게 곱하면요. 2 세제곱 더하기 A 세제곱이죠. 요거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일 땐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는데 상관없이요. 야, A제곱이 0이면 양쪽에다 AA 곱하면 A 세제곱은 0이란 말이야. 이게 뭐 나와? 단위행렬, 단위행렬 2 나온다고요. 오케이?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해서 단위행렬 나왔다는 건 서로 무슨 관계? 역행렬 관계다. 이와 같은 팁 반드시 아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팁 하나요. 지금 3번까지 얘기했는데 4번 팁이요. 조건이 주어지고 A 역행렬이 주어지면 반드시요. 뭐라고요? 조건이 주어지고 A 역행렬이 주어지면 A의 역행렬과 A와 A 역행렬 곱한 게 서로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그 다음에 니은이나 디귿을 증명하는 유형도 상당히 많아요. 이것도 오늘 꼭 기억하세요. 지금 역행렬 나온 김에 또 한 번 얘기했어. A와 A 역행렬, A와 A 역행렬을 곱한 게 자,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니은이나 디귿을 증명해라. 오케이? 자, 우선 주어진 문제 한두 개만 좀 봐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요. 자, 보면 저 3점짜리 2006년도 건데 쉬운 거예요.
자, 여기서는 지금 뭘 얘기하려고 그랬냐면 네 번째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 근데 지난번에 봤더니 선생님이 얘기를 벌써 해버렸더라. 선생님이 뭘 해버리냐면 A 더하기 B가 K2의 형태가 나오면 내가 반드시 뭐라 그랬냐면 이거를 D로 해서 대입해서 OX를 확인해라. 이랬죠? 그쵸? 자, 이거요. 요거 나오면 이때 AB하고 BA가 참이냐 거짓이냐 이것도 참인데요. 둘 다 해볼게요. 우선 위에 거요. 요거 1번이라 그러고 2번 증명 다 해볼게요. 얘이면 얘냐, 얘이면 얘냐 다 해볼게. 자, 1번부터 보세요. AB가 BA냐. 그러면 A 자리에 2-B가 이렇게 들어와 봐. B에 2-A, 아, B요. 미안. 그럼 이렇게 해서 B-B제곱. 그 다음에 B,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제곱해서 분명히 뭐니? 좌변, 우변이 똑같죠. 오케이? 그래서 분명히 뭐야? 기역? 요거 참이야. 근데 우리가 진짜로 하려고 하는 요 놈도 봐봐. 어떻게 하냐면 대입하시면 돼요. 혹은 어떤 친구들 선생님 요거 인수분해가 되지 않아요? A 더하기 B, A 더하기 그건 아니죠. 그게 아니라 요 2번 증명은요. 자, 요거 대신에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A 대신에 2-B를 좌변 우변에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세요. 우선 자, 이쪽 보세요. 좌변 먼저 볼 거야. 그럼 이거 전개하면요. 2 여기 B제곱 B제곱 지워져서요. 이렇게 되죠. 자, 좌변 여기를 정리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우변 볼까요? 이쪽 와서 야, A 대신에 2-B 들어와봐. 빼기 B야. 뭐 되니? 이렇게 되죠. 그래서 좌변과 우변이 서로 어때져요? 같아진다 이런 얘기야. 오케이? 그래서 분명히 이것도 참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니은이요. 이건 되게 쉬운 얘기죠. 아까가 아니라 지난 강좌에서요. 이렇게 인수분해까지는 돼요. A-2는 0이야. 어? 그렇다고 둘 중에 하나가 0이냐 이런 거 절대 안 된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실 테고요. 그 다음에 디귿 의외로 여러분들 많이 틀렸던데 AB가 A고요. BA가 B면 AB는 BA냐? 야, AB가 A래. BA가 B래. 물론 선생님이 거기다가 반례도 하나 써줬어요. 1000하고 11 1010이라는 반례도 써주긴 했는데요. 그 반례 꼭 외울 수가 없잖아. 야, 이게 A고 이게 B래. 그렇다고 A하고 B가 같은 거는 아니잖아. 디귿을 의외로 많이 묻더라고요. 얘도 틀린 거죠. 그래서 그 문제는 이제 기역만 참이다 됐는데요. 자, 이왕 OX 한 길에 몇 가지 얘기도 더 해볼게요. 자, 선생님이 아까 A하고 A 역행렬 그거 가지고 이용하는 건데 예를 들어 이런 거 봐보자. 이거 먼저 보자. 이거 지난 시간에 우리가 선생님 복습시키려고 그래. 야, AB, A 더하기 2야. 그럼 우리가 이쪽으로 넘어와서요. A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B 해서 여기 별이 마이너스 2죠. 별 제곱을 더하고 빼는 거야. 지금 복습시키는 거야. 선생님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이게 인수분해가 A 마이너스 2, B 마이너스 2가 단위 행렬 2지요.
그쵸? 이걸 가지고 이쪽으로 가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 얘하고 얘가 서로 지금 무슨 관계야? 역행렬 관계죠. 그러면 내가 아까 뭐라 했어? A와 A 역행렬, A 역행렬과 A가 같다는 이 성질을 이용해봐라. 이거 수능에 진짜 많이 나오는 유형이야. 그럼 여기 봐봐. A-2와 B-2가 같으면, 이거이면, 이거는 B-2와 A-2도 같다고요. 그치? 얘랑 얘랑 서로 역행렬 관계니까. 됐니? 자, 그렇다면 전개해봐. AB. 자, 당연히 다시 정리하면 저거 나오겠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더하기 2 나오고, 이거 잘 봐. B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더하기 2 나오죠. 그러면서 2, 2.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플러스 B, 아니, 마이너스 B 이렇게 주어져서 여기서 뭐 남아? AB는 BA라는 게 남잖아. 물론, 그쵸? 그래서 이거 참이라는 거 알 수 있지. 그래서 요 방법이요. 특히 조건식 주어졌을 때 엄청나게 이용되는 방법이라는 거 하시고요. 올해 나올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야. 꼭 기억해, 오늘. 그치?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선생님이 따로 쓴 건 뭐냐면요. 방금 이거랑 거의 비슷한 얘기예요. 야, A, B의 제곱이 2야. A, B의 제곱이 2면 이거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잘 들어. 야, 이렇게 됐을 때요. 얘네 세 개를 곱해서 단위행렬이 나왔을 때 가로를 어떻게 묶느냐에 따라 틀린 거야. 자, 이렇게 묶었다 그러면 A, B의 역행렬이 누구고요? B고요. B의 역행렬이 AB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만약에 똑같은 거에서 가로를 이쪽으로 묶어봐. 이쪽으로 묶어봐. 응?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해서 단위행렬이 나온 거니까 지금 누구요? 누구의? A의 역행렬이 B제곱이고요. B제곱의 역행렬이 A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훈련들이요. 이게 필요하죠. 그치? 근데 여기 봐라. 어? 이게 B네. 야, 이거 누구니? 이게 무슨 뜻이야? 이거 AB의 역행렬이란 뜻이죠. AB의 역행렬이 B의 역행렬 이거죠. 이게 B냐고 묻고 있는 거지. 맞잖아. 왜? 첫 번째 해석에서 AB의 역행렬이 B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참이죠. 오케이? 그래서 오늘요, OX 배운 것 중에 기초 OX라 그랬어. 기초 OX라 그랬어. A제곱 뭐 0이다라는 그런 기초적인 것 중에서 특히요, 역행렬 서로 곱해가지고 갖다는 앞뒤 바꾸는 교환 법칙을 이용해서 기역, 니은, 디귿을 찾아내는 OX를 찾아내는 이 유형까지 정확하게 익히시고요. 특히 A제곱 0일 때 역행렬 절대 존재하지 않는다는 그 사실도 꼭 기억하기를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18강 기초 역행렬 끝냈고요. 다음 강의에서요. 자, 좀 더 실력 쌓는 행렬의 진위 판정 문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